진짜 이렇게 1년이 이거 찍을 때 되지 않았나 했는데 딱 진짜 한 1년 됐더라고요. 제가 올린 영상도 같이 다시 보고 설명에 적혀있는 질문에 다시 답해본 시간을 갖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23살 이재원이고요. 지금 촬영하고 있는 곳은 신촌에 있는 하숙집 제 방입니다. 개인 화장실이랑 책상, 침대밖에 없는 되게 작고 수도꼭지를 왼쪽으로 쭉 당겨도 미지근물밖에 안 나오는 그런 곳이지만 나름 살만하고요. 어차피 제 생활 반경은 산본에서나 신촌에서나 뭐 책상이랑 침대밖에 없었으니까 그렇게 불편한 건 없는데 밥이 정말 맛있어가지고 살만합니다. 가장 인상 깊었던 순간, 제 여름에 중앙아시아에 있는 키르기스스탄을 갔다 왔는데 3900m 정도 되는 산을 혼자서 막 올랐었을 때 이제 방수도 안 되는 깔깔이 입고 그랬었는데 눈보라치고 아무도 없고 길도 안 보이고 추워 죽겠고, 근데 여기서 쉬거나 멈추고 하면 진짜 잠들어서 죽을 것 같은, 정말 다시는 아니야 하는 그런 위험한 상황이었는데 이때 되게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. 제가 다시 또 두 번째 인생을 사는 것 같은 그런 느낌. 되게 다시는 하기 싫은 경험이고 다시는 할 수 없는 <laughs> 경험이어가지고 이 순간이 가장 인상 깊었지 않았나 싶습니다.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사실 요즘 제가 저를 막 다시 알아가고 있는데 힘들었던 순간, 작년에도 똑같은 말을 했던 것 같은데 그렇게 막 엄청 죽을 만큼 힘들진 않았었는데 오히려 전역하고 나서 이제 일하면서 생각보다 돈이 안 모이고 생각보다 이렇게만 사는 게 의미가 있지 않구나. 돈만 막 벌고 어린 젊은 시절을 막 일하는 데만 쓰는 게 너무 무모하지 않았나. 이래가지고 좀 그런 생각들이랑 고민들에 힘든 순간이 좀 있었습니다. 가장 의미 있었던 것은 전역하고 일하면서 이걸 직접 경험해본 게 정말 좀 의미 있던 것 같아요. 사실 전 다시 복학을 했거든요. 복학 안 한다고 해놓고 휴학하고 돈 벌다고 해놓고 <laughs> 지금 시험 기간 공부 중에 이렇게 찍고 있는데, 네, <laughs> 직접 경험해본 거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. 내가 군대에 있을 때 그냥 단순히 얼마 벌고 얼마 일하고 이러면 되겠지가 아니라 아, 나 진짜 이런 일을 해봤고 이런 걸 경험해봤고 이런 걸 경험하니까 이렇게 되더라. 뭐 나는 이런 사람이구나 이런 걸 다시 좀 알아가지고, 예를 들면 저는 이렇게 손님들 응대하는 일이 좀 안 맞는 사람이 생각해서 과도 그쪽 그런 과거든요. 그래서 원래는 휴학하고 대학 쪽에 이렇게 뜻이 없었는데 오히려 일을 하다 보니까 어, 나 이거랑 이렇게 맞네 해가지고 내가 직접 부딪혀보고 경험해본 경험이 그게 제일 의미 있었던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. 가장 영향을 많이 받았던 사람은 사실 제가 입대한 지 딱 2년 되는 날에 여자친구가 생겨가지고 6개월 동안 봤거든요, 그 친구를. 그래서 그 친구한테 많이 배우고 의지하고 그런 것 같아요. 뭐 헤어지면 이게 이제 흑역사가 될지는 <laughs> 모르겠지만 엄청 의지하고 있고 잘 지내고 영향을 많이 받고 서로서로 힘을 받는 그런 사람이어서 지금 이렇게 6개월간의 대장정 끝에 만나고 있는 여자친구가 <laughs> 가장 영향을 많이 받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. 지난 1년을 평가한다면 뭐 계획대로는 안 됐고 정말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그런 한 해였던 것 같아요. 뭐 어쩌다가 벌써 10월 달인지 모르겠는데 진짜 복학도 복학 마지막 날에 막 결정하고 앞으로 진짜 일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고 전 지금 신촌에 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을지도 몰랐거든요. 알 수 없는 한 해였다. 다만 많은 걸 경험하고 재밌고 후회는 없는 그런 한 해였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 앞으로의 계획, 1년치 계획을 말하자면 크게 없습니다, 사실. 일단 학교 열심히 다니고 성적 잘 받고 그러면서 좀 더 찾아봐야죠. 저도 다시 저를 다시 알아가는 중이기도 하고 다시 알아가서 뭐 일이 하고 싶은 일이 생기면 생기는 거고 <laughs> 좀 그런 걸 찾아낸다는 그런 강박감념을 좀 최근에 좀 많이 버렸고요. 그렇습니다. 1년 후 나에게 한마디. 학교 다니고 있니? <laughs> 안 다니면 뭐 하고 있니? 네, 1년 후에 봅시다.